뒤졌다. 뽀잉! Lock on 하고 있잖아. 왜? 왜 안 나가? Lock on 했어. 그래. 뭐야. 그렇지. 잡았어. 탱크 destroy, destroy. 야호, 내가 있다. 어, 뭐야? 또 있어? 뽀잉! 워어, 지성님 안 깝칠게. 능개뿔. 어, 지성. Lock on이 안 돼, 왜? 어! 개 아파. 잠깐만. 님, 님, 님. 잠깐만요. 어, 아! 하! 하! 여친 있으신 님에게 고백 중? 누가 고백? 진베라님, 남자친구가 저예요. 아, 린단 게이지 맞다. 린단 게이. <laughs> 린단 게이예요. 린단 사진, 어, 혹시 남자한테 관심 있으신 분 린단한테 고백하시면 되겠습니다. 린단이 남자를 좋아한대. 그럴 수 있지 뭐. 죽어라. 그렇지. 아깐 안 되더니 지금 잘 되네. 좋았어. 다 부셨다. 나 쩔었어. 좋아. 탱크 두 대나 격추했다고. 어, 뭐야. 어, 나 없는데? 아니, 이게 없어. 어, 잠깐만. 탱크님! 탱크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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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없는데요? 아, 있구나. 어디서 났어, 이거? 야, 토까, 토까, 토까. 라곤 빨리! 빨리! 공격! 그렇지. 패기의, 패기의 라곤이었다. 어, 고래님이 왔다가 나가셨다. 헐. 저랑 사귀어요. 누가? 린다나, 누, 누구, 누구랑, 누구랑 사귀겠다고? 린단 누구랑 사귀려고 또? 얘 죽어도 죽어도 리셋, 리셋, 리셋인가? 그런가 보네. 얘 죽여도 그 아무것도 없네. 나랑 나도 남자인데. 아, 아파, 아파, 아파. 아, 아파, 아파. 때리지 마.
어, 고래님, 어여 오세요. 야, 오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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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왜 이렇게, 야, 열혈들 몇 명 오는 거야, 지금? 어? 열혈들의 향연이구만. 반갑습니다, 열혈, 아니, 고, 열혈님, <laughs> 열혈님이라고 할 뻔했어. <laughs> 고래님, 이제 제 방송 좀 재밌게 보시고 가요. 저번에 방송도 조금, 아, 거의, 뭐 방송도 안 보시고 나가고 내가 얼마나 섭섭했는데, 어? 방송을 재밌게 보시고 가야지. 방송도 안 보시고 풍선만 쏘시고 가셨어, 저분. 어? 아니, 진짜 가만히 있다가 풍선만 쏘시고 가셨다니까, 저분이? 나, 저분 가만히 있다가 별, 별풍만 쏘고 갔어. 쩔어. 그때 백, 백, 백오십오 개인가 쏘, 쐈죠, 아마? 아, 그러고 보니까 린단, 어, 린단이 우리 팬클럽 회장이구나. 어. 야, 이 새끼. 커플이다. 올크님, 어, 올크님 먼저 오셨대? 반갑습니다. 야, 너네 죽여도 죽여도 계속 나오냐? 따라가기. 아, 뭐야. 나, 뭐야, 애벌 좀 해라. 아, 어쩐지, 씨. 고래님, 죄송하지만 이 방은 솔로방입니다. 알아서 조치해주세요. <laughs> 아닌데? 솔로방 아닌데? 나도 커플인데 뭔 소리야. 응? 나도 솔로가 아닌데. 뭔 소리시지? 누가 커플방이래? 어디야? 어디로 가야 되나? 그래! 비제이 자체가 커플인데 뭔 소리야. 나 어디로 가, 근데? 개돌아면 돼, 그냥? 어, 아, 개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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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coughs> 아, 다리 걸렸어. 누가 열혈 회장임? 니가 회장이잖아, 린단. 그걸 또 말해달라고 지금 그러는 거야? 어우, 잠깐만. 전방 수류탄. 는 개뿔. 총 쏘는 게 더 빨라. 는 개뿔. 역시 수류탄 쐈으면 기다려줘야지. 니가 회장이잖아, 팬클럽. 뭐야, 이거. 야, 나 올려. 야, 짬 안 되면 니가 나 올려야지. 그래, 임마. 넌 알아서 기어와. 포자님 어서 오세요. 알아서 넌 기어와, 빨리. 그래. 어, 그래. 짬 안 되면 혼자 잘 기어와야지. 그럼 임마. 꼬우면 임마 짬, 니가, 어? 니가 상, 상, 상사이 새끼야. 말도 박어. 위로 올려줘. 뭐를. 어디, 어디, 어디. 아! 아, 짬찌! 야, 짬찌 새끼야. 아, 짬찌 날 밟았어. 아, 기분 나빠. 아, 짬찌 새끼. 아, 날 밟았어. 아, 미친 짬찌, 씨. 나 어떻게 올라가? 야, 야, 그럴 거면 내가 올라가지, 씨. 아, 저 새끼 짬찌가.
감주? 감주가 뭐야? 감주 댕기는 여자? 감주가 뭐야? 감주가 식혜인데? 식, 온라인임? 아, 이거 그냥 올, 그 싱글 플레이 하고 있어요. 캠페인. I'm in. 웃자. 뭐해, 빨리 들어와. 점프해. 왜 이렇게 남자 패기가 없어? 저 못생겼어요. 린단이도 그, 제, 제 그, 방송국에 가면 사진이 있어요. 저도 오크임. 어, 뭐야? 뭐야? 얼. 야, 싸워. 그래, 도와줄게, 이 새끼야. 에이그. 어? 지금이야. 뿌시꿍. 헤헤. 찌르고 또 찌르고. 어이구, 어우, 아프겠다. 하, 방금 좀 아프겠다. 별풍선님, 잘생겼다고? 저, 엎드려. 한 번 더. 대검을 이용해. 가. 대검 어떻게 이용하는데? 오케이. 좋았어. 나와봐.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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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들어와, 임마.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오우. 어, 수류탄이다. 수류탄. 오. 와우. 야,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오, 아! 하. 아, 린단 알았어. 고래님, 오케이. 온라인도 돼요. 멀티 되죠? 멀티 십육 대 십육인가 돼요. 이거 멀티가 재밌는, 이거는 싱글 캠페인보다 멀티가 더 재밌는 게임이에요, 고래님. 이건 멀티가 더 재밌는 게임이에요. 나와, 나와, 나와. 들어와. 십육 대 십육. 꿀 맛있죠? 누가 꿀 줬어요? 누가 꿀 줬어? 아, 뭐야. 관종이구나. 우리, 우리 진베라 꿀이 그렇게 쉽게, 응? 쉬운 그 꿀이 아닌데. 어이, 뭐야. 왜 자꾸 때려? 어떻게 때리는 거야? 아! 아, 좀! 아, 좀! 아, 졸라 아파. 우리 진베라 꿀이라 그래서 엄청 유명한 꿀이에요. 아, 어차피 쟤 칼, 칼빵, 칼빵 아, 하나 안 하나 쟤 똑같잖아. 죽어, 그냥. 아, 개 아파.
야, 나 여기서 숨어 있을래. 오케이, 죽었다. 야, 나 은폐은폐 할 때도 좀 줘라 좀, 씨. 와, 수탄 보소. 어휴, 수탄 막 날라와. 이제 드디어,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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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또 죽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살려주셈, 살려주셈, 살려주셈. 다 죽었나? 다 죽었나? 아, 뭐야, 또 어디야? 어디 있다, 어디 있다. 이 새끼마. 우후! 아, 애들 개 많아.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네. 어휴, 씨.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체력 충전, 체력 충전. 기다려, 딱 기다려. 어디 있어? 아, 짜증나. 어! 배 아파. 아. 어, 티알지? 어, 잠깐만. 이거 왠지 탐난다. 참, 탐난다. 이거는 이걸로 바꾸자. 오케이. 저격총이다, 이 새끼들. 저격총이다. 스나다, 스나. 아, 근데 스나하기엔 너무 가깝잖아. 야, 개돌, 쩔어. 개돌, 가. 개돌, 개돌. 개돌, 역시 개돌이야, 씨. 역시 개돌이야. 어디야, 어디야? 어디 손, 아이씨. 죽을라고, 진짜. 병만 다 쉬었군. 어디야? 아, 지네들 숨을 때 다. 어우요요요요. 우! 무료 떴어요. 배틀필드, 어, 어제까지, 어제. 어제까지 무료였어요. 어제까지. 아, 개 아파. 잠깐 숨어 있을게. 아이씨. 방탄이었어? 아유. 어, 양쪽, 양쪽 다 우리 팀이었네? 좋았어. 잘했어. 잘 들어왔어. 들어와, 들어와. 안녕? 너 좀 패기 있게 걷는다? 야, 이거 좀 열어줘. 이제. 이거 열, 열 거지? 이거 열어, 이거 열어야지.
Gentlemen, we're looking for any sign of Al-Bashir. Find it, bag it. You guys, clear the basement and sweep the rest of the building.
열여덟 명. 어이.
Roger. Blackburn, come on.
감사합니다. 지금 재밌게 보시는 분들 thank you.
Montez, door.
몬테스, 문 열어. 야, 내가 앞장 설게, 허접더라.
일로 가는 거? 어우, 왜, 왠지 이거 털어야 되는 거 아니야? 갑자기 페이데이, 페이데이 투로 바뀔 게임. 어? 왠지 페이데이, 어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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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챙겨, 챙겨. 님들! 님들 챙겨요! 어디가? 미친 거 아님? 헐! 페이데이, 페이데이. 페이데이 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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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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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 올키.
Okay.
야, 페이데이 투! 아, 미친. 아. 근데 총 한 번 쐈다고 돈 이렇게 날려?
Pay out your rope. Mission impossible it is.
신기할세. 페페로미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에비, 에비. 블랙, 위치로. 니가 뭔데 나한테 명령질이야? 니가 나보다 계급, 계급 맞아? 높아? 계급 많아?
I hear something down there.
니가 나보다 계급 높으냐고. 여기, 오늘 여기 깼는데, 그래요? 냉채족발님 어서오세요. 냉채족발님 두 번째 접속이시네요. 반갑습니다. 어여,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냉채족발 들어와요. 쿠도샤프님 다시 오셨네. 반갑습니다. 성가탕 없는데 그런가? 있는, 없, 없었는데 있는 척. 뭐야? 없었는데 쩔어. 통! 니꿍! 니꿍! 이게 바로 니꿍이지. 좋았어. 나 이거 클리어했음. 어려워요. 그래요? 재밌네요, 근데. 어, 재밌어. 역시 배틀필드야. 역시 명작이죠, 이거. 역시 명작 게임이야. 어, 왜 안 죽냐? 뻔히 여기서 지금, 아, 어, 아니구나. 아이씨, 씨. 저 라이트 때문에 헷갈렸네. 아닌데? 라이트 사람 맞잖아, 저거. 왜 안 죽어? 신기하네? 뭐야, 저거? 왜 안 죽었어? 야, 너 팩이 쩐다? 어떻게 나보다 팩이가 더 쩌네? 팩이 지리겠어. 열, 잘 쏜다니네? 쩌는데? 예전 거 콜 오브 듀티 조금씩 깨느라 이, 삼 주 걸렸는데, 저는 근데 비제이라서 하루에 아홉 시간, 열 시간 하다 보니까 순식간이지 뭐.
Maybe Al Bashir's in there? I don't know. Let's find out. Matkovic, open the gate.
Open gate. 올, 씨포? 나 여기 서있으면 죽겠지?
Fire in the hole!
바로 옆에, 뭐야, 뭐 이렇게 통 귀엽게 부서져.
Clear! Clear!
영화에서 보면은 모니터만 깨도 컴퓨터가 고장나는 줄 알지? 자, 이거는 네 개는 깨졌는데 왜 그거 안 깨져? 구라 쩐다. 야, 이거 왜 안 깨져?
You smell that? Smoke. Cordite.
Let's get the door open.
모니터 방탄이야? 뭐야 저거?
God damn, it's heavy. Yeah. I'm going in.
더럽게 무겁군. 야 이게 오우 쩔어. 몇 센치야? 와, 일 미터는 되겠다. 여기 뭐 이렇게 귀중한 자료가 있다고?
Clear.
Clear. 근데 왜 이렇게 조심히 들어가?
Holy shit.
왜?
It's a gold mine.
어미!
An operations room.
페이데이 투 시작! 털어 털어 털어.
Looks like they tried to destroy it.
야, 내가 엄호해줄게. 헐, 개대박.
Shit's still here.
야, 개대박. 페이데이 투 시작! 쩔어.
Oh, shit. We got maps of Paris, New York.
페이데이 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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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다 털어 다 털어 다 털어.
I got a train timetable here. Says
야, 다 내 거야. 다 내 거야.
Come over here.
빨리 빨리 빨리. 이런 제기랄. 엔딩님, 스포 하지 말라고. 죽을래? 상자 열기.
Radioactive? Is that a good idea?
방사능 표시가 있는데 괜찮을까?
We don't got a choice. Holy shit. You know what that is?
뭐지?
Russian.
러시아제야.
Portable nukes?
페이데이 얼마 함?
There's only one there.
페이데이 글쎄요. 아, 얼마 전에 육십육 퍼센트 할인했었는데 그때가 어, 원 가격은 한 이만 삼만 원 하지 않나?
Wait, there's room for two more. Where the hell are the other two? There!
개, 개깽끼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뭐야?
Oh, shit!
That's Al-Bashir.
어, 저 새끼.
Who's the other guy?
I don't know. They're coming down. We need to secure the nuke and get the hell out of here.
What about the intel?
No, no, there's no time. Let's get the nuke and move.
진베라님, where, 하이엄.
Well, this whole building's gonna come down.
아, 예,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This is Misfit one three.
건물 무너질 거야. 여기는 미스핏 원 쓰리.
Misfit, we've secured what appears to be a W M D.
미스핏, 여기는 미스핏 액츄얼. 말하라.
Break? There may be more than one.
대량 사살 무기를 보이는 물건 한 개를 확보했다. 한 번 더 말하래잖아.
Oh, that can't be good.
왜 쌩까? 왜 쌩까? 다시 말하래잖아. 배틀 쓰리 멀티. 예. 하실래요? 캠페인 중이잖아요. 게임이 어려운 듯. 멀티가 훨씬 어려워요. 멀티가 진짜 암 걸릴 만큼 어려워요. 멀티 기가 막혀. 전파 방해장이 펼쳐져 있네. 그게 아니고 은행이라서 그런 게 아닐까?
How many portable nuclear devices did you see in the bank vault?
은행 금고에 본
One.
You saw one.
휴대용 하나입니다.
Just one.
하나를 봤다고?
Spaces for three.
Just because I see a couple of lights at night doesn't mean I saw a goddamn U F O.
하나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자리에 세 개 있었습니다.
Look, we believe there were three.
I believe Elvis is still alive too, but I'm not buying a fucking show.
공항에서 학살하는 캠페인이 있는 게임, 뭔 게임인지 알아, 아시는 분 모르겠는데요.
So you don't know about Paris?
What?
You heard me.
들었을 텐데.
You didn't stop it.
Who didn't stop what?
뭘 실패했다는 거지?
You mean Mean him? He used to be Russian Spetsnaz, Vympel unit.
진짜 사람 같네.
Dmitry Dima Mayakovsky.
에이, 포를 보셔야죠, 고래님.
What kind of operator doesn't show up someplace
아, 고래님한테 그, 어, 고래 모드?
We know.
We've met. If you want to make a point, make it.
그러고 보니까 고래 모드로 펜닉으로 바꿨네?
We think you know why he was in Paris.
못 봤네? 와, 뭐야. 고래님 펜닉으로 했어? 아, 감동, 감동.
Tell you. We don't know any more than the only person who knows what happened in Paris is Dima.
와, 감동이다. 오늘 또 펜닉 하나 더 늘어났네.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메탈 슬러그 하고 싶다. 나 메탈 슬러그 쓰리 있는데. 정품으로. 정품으로 있어요. 스팀. 스팀 정품.
Дима, надеюсь, что американец сделает то, что ему положено в Нью-Йорке.
올키. 오, 역시 배틀필드야.
Друг подтвердила правила игры.
그래픽 좋다니까.
Да, самое главное — захватить ядерное оружие, чтобы это не
이게 몇 년 된 게임인데도 그래픽이 좋아. 운전 제대로 안 해?
Как с французской полицией.
Если бомба взорвется, то будут обвинять Россию.
야, 배틀필드 사 갑자기 펜, 캠페인 다시 하고 싶다.
Да, миллионы погибнут. Несколько мертвых полицейских ерунда по сравнению с этим.
아, 뭐야, 올크, 올크님도 팬닉이야?
Соломон, долбанный псих.
<laughs> 올크님 처음 온 걸로 알고 있는데.
Даже после того, что случилось, все равно хочет реванш.
처음 온 걸로 알고 있는데 팬닉 가, 어, 바꿔줬어요?
Соломон может быть и псих, но он точно знает, чего он хочет для достижения своей цели.
감사합니다. Thank you.
Дима, ты помнишь? Последний раз мы здесь были по Триумфальной арке.
배틀 사 있어요. 쓰리는 이거, 오, 이 사람.
Советским солдаты. Помнишь, что ты сказал?
얘는 무슨 막, 야, 야, 야. 야, 미친!
Если бы вы, люди, люди осознали, какое зло сегодня ненавидят.
이 새끼. <laughs> 야, 야, 옆에 보지 마. 앞에, 앞에만 봐. 이런, 야, 어디서 옆에 보고 있어.
Да, сегодня несколько человек узнают о том, что мы сделали для человечества.
미쳐갖고. 아, 배틀필드 사 할 때도 왔었다고요? 아, 진짜?
Понимаешь, я все время думаю об этом. Меня это, меня это мучает.
헐, 됐다. 펭귄 모드? 헐, 반갑습니다. 펭귄 모드는 원래 닉네임 뭐였어요?
Я в себе это стараюсь подавить.
펭귄 모드?
Приблизимся к обмену.
귀엽다. 펭귄 모드래.
Мы в зоне поражения от фондовой биржи.
펜닉 좋네.
Дима, Дима, зажигаем эпи блокиратор.
제가 좀 펜닉 만들기에 좀, 펜닉 만들기에 좀 좋죠? 뒤에 모드만 붙이니까, 어, 좀, 어, 펜닉이 만들기가 쉽죠?
Соломон не сможет утилизировать ядерный чемоданчик с расстояния, если мы будем в близости от него. Вот они, мы приехали. Вот здесь. Готовься. Помни, в ядерный чемодан не стрелять.
게임병만 모드. 와, 갑자기 펜닉이 왜 이렇게 많아?
Он может повредиться от распространения энергию.
<laughs> 에이, 펜닉 지금 하신 분들도 다 에이아이 본 모드?
Все готовы?
헐. 펜닉 해봤자 다 바꿀 거잖아.
Давай, давай,
펜닉 해봤자 다른 방송 가서 또 닉네임 바꿀, 어이구, 다 뒤진다. 뭐야? 한 명도 안 죽었어? 쩐다? 에이. 썩은 메론 모드 있어요. 예. 또롱! 뭐야, 그냥 끊으면 돼, 그렇게? 와, 쩐다. 이런 전선은, 전기 공부하신 분들 아시겠지만, 이런 전선은 이렇게 칼로 두 방 친다고 저렇게 잘리는 게 아니야. 무슨 칼이 장미칼이야, 뭐야. 어? 칼이 장미칼이야? 이, 여기서 이 맵이 좀 지림, 진짜? 적 발견. 적 두 명 있다. 개돌. 난 개돌이지. 아, 개돌에서 둘 다 따닥 따닥 깐진하게 죽이고 싶었는데 못 죽였네. 게임, 게임 멈춰봄? 게임을 멈춰, 멈춰본다니요? 무슨 뜻이죠? 게임을 멈춰봐?
코브라 scope네. 코브라 scope? 이런 걸 코브라 scope라고 해요? 아군 안 공격해서 총 쏘지도 않았다, 야. 뭐야, 또! 헐, 헐, 고래. 와, 고래님 뭐 올 때마다 백 개씩 쏴. 뭐야, 고래님. 올 때마다 백 개씩 쏴. 어, 클래스 보소? 야, 감사합니다. Thank you. 별풍선 백 개. 와, 나 진짜 감사합니다. 오늘 별풍선 왜 이렇게, 야, 여러분들 왜 이렇게 또 나를 위해서 또 이렇게. 아, 오늘 오후 너무, 오늘 오후 방송 그렇지 않아도 힘들었거든요. 별풍선을 받고 안 받고의 문제가 아니라 더워갖고 오후 방송 너무 힘들었는데, 와, 오늘 메론이랑, 꺼져반이네. 메론, 메론이랑 고래님까지. 아, 근데 고래님 올 때마다 백 개씩 쓰면 안 되지. 치킨 모드? 오, 치킨 모드. 어, thank you, 팬닉. 아, 올 때마다 그 백 개씩 쏘지 마시고, 예, 그냥 재밌게만 봐줘. 안 쏘셔도 돼. 물론 쏘면은 저야 감사하지만, 에이, 그래도 재밌게만 봐주시고 자주만 놀러 오세요. 그렇지 않아도 저번에 그랬단 말이야, 내가. 저번에 그랬단 말이야. 왜 그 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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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래님, 고래님 왜 그때 별풍, 별풍 쏘셔, 쏘신 분이 왜 안 오지? 저번에 별풍 쏘시고 그냥 안 오시네? 어? 이러, 내가 기다렸는데, 은근히. 응? 내 방송 제대로도 보지도 못하고 가셔갖고 그때. 어, 두 번째 들어온 방송이라고요? 아, 진짜 영광이네요. 삼삼삼 쏘고, <laughs> 아, 린단 변태, 저, 씨. 린단 변태야, 진짜. 삼백삼십삼 개 쏘고 나보고 뽀뽀해달래. 이런 변태 자식. 게이 자식. 물론 제가 게이를 뭐 욕하는 건 아닌데, 나는 게이가 아니니까. 나는 게이들 존중합니다. 어, 뭐 어때? 어, 그래. 자기 취향이야. 그럴 수 있어. 나한테는 그러지 마. 하지만 난 안 돼. 나한텐 그러지 마. 어, 나한테 그럼 욕할 거야. 나한테만 그러지 맙시다. 사백오십 개였나? 기억이 안 난다. 그때 그, 그거 쏘고 일 등 했는데. 그렇지. 네가 지금 일 등이잖아. 비제이님이라고 안 그런 법은 없지. 어, 레기아님 언제 오셨대? 반갑습니다. 와, 스물다섯 살 누가? 나이는 스물다섯 살인데 컴맹이 자동차밖에. 와, 자동차 하시는 분이구나. 자동차 정비하시는 분인가? 아니면 자동차 어떤 거에 하시죠? 요즘 자동차가 대세라죠? 야, 자동차가 대세래요.
게임은 배울 게 있나요? 뭐 그냥 사, 사서 천천히 하시면 되지? 뭐야, 가스, 가스, 가스? 어우, 하스트! 우와! 반동면 썼어, 쩔어! 야! 야, 폭탄 해체! 폭탄 해체! 폭탄 해체하는 방법 제가 알려드립니다. 잘 보세요, 여러분들. 폭탄에 수류탄 던집니다. 꽝! 폭탄 해체하는 방법이에요, 이게. 폭탄 해체! 졸라 튼튼하네. 안되네? 잘 만들었다, 폭탄. 폭탄이 해체가 안되네. 고등학교 어디 가지? 어, 아직 고등학교 안 갔구나, 메론이. 야, 메론아! 고등학교도 안 갔으면서 형한테 무슨, 야, 고등학교도 안 갔으면서 형한테 무슨 별풍을 몇 개나 쏴. 어, 안녕? 뭐야, 너? 뭐야, 너? 뒤질래? 꺼져니. 뭐야? 어휴. 어휴, 이 새끼. 어휴. 어휴. 아! 그래, 임마. 어이구, 이 새끼야. 어휴. 니 혼자 와갖고 뭐, 뭐 팩이야. 빠염, 번지, 점프. 자동차 고등학교. 파괴가 불가 폭탄. 과학고자 가장. 진희나? 진희나 모드? 히나사키님 히나 모드야? 오, 뭔가 이름 이쁘다. 히나, 히나 모드래. 뭔가 이쁘네.